찬호가 요거는 못한다에 내가 한 표를 던졌죠.
오케이, come on. 이제
왜 나를 보죠?
Why are you looking at me?
그쵸.
오.
Oh my god.
안녕하세요. 프랭크쌤 영어의 프랭크쌤입니다. 마찬가지로 찬호 and 클로이 선생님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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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day 삼입니다. 우리 어제 배운 거 기억나나요, 클로이 선생님?
어제
어제 배운 게 여러분 기억이 안 나면 큰일 납니다.
의문사.
그쵸. 의문사 배웠어요.
의문사.
그래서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맞아, 맞아.
네.
자, 이거에 배웠는데 우리 오늘 공부할 거는 뭐냐면은 바로 시제입니다.
음.
음,
자, 우리 흔히 말하는 시제가 뭘까요?
현재, 과거, 미래.
그쵸. 시간에 따라서 흘러가는 것들.
음.
그래서 지금 하고 있냐, 앞으로 할 거냐, 했었냐.
음, 아,
예전에 했던 거는 뭐라고 해요? 문법용어로?
과거라고.
그죠.
과거.
과거 시제라고 하고, 지금 하고 있으면은
현재, 진행.
진행.
그죠. 현재 진행입니다.
그쵸?
내가 보통 하면은 이건 우리나라 문법이 없어요.
평서문?
단순 현재.
단순 현재.
단순 현재. 어.
그 다음에 앞으로 할 거면은
미래.
미래.
미래입니다. 자, 그러면 요거 문법을 알려주고 우리 단어하고 바로 그 다음에 문장 들어갑니다. 자, 일단 미래는 쉽습니다. 앞에다 무조건 뭘 붙이면 된다?
Will.
Will.
will만 붙이면 돼요. 그래서 거예요란 뜻이죠.
그쵸?
그럼 밥을 먹을 거예요 하면은 will
Eat.
Eat.
eat 이렇게 되는 거고, 공부할 거예요 하면은
Will study.
Will study.
study. She will study예요. She 뭐 wills study 안 됩니다. 무조건 will이 있기 때문에 이 will이 다 잡아버려요, 밑에 있는 애들을.
음, will.
그래서 will studies 안 돼요.
Will.
She will study. 자, 부정문은 she will
Will not.
Will not.
not. 안 할 거야 하면은 그쵸.
Will not do.
그쵸. 할 거야 하면은
Will do.
그쵸. 이렇게 갑니다. 자, 클로이 선생님 해보죠. 그러면은 우리 의문문 만들어 볼게요. 의문문은 앞에다 뭘 넣는다?
Will.
그쵸. will을 넣고 주어예요. 너 할 거야 하면은 그쵸.
Will you?
Will you 가는 거야. 너 공부할 거야?
Will you?
Will you study?
그쵸. Will you study?
Will
찬호 씨 막 멘붕이 오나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게 미래형입니다. 미래형 어려, 어렵지 않아요.
네.
자, 과거형 우리 저번에 했죠?
네.
Day one에서 했어요.
네.
Day two도 했고,
네.
음.
동사 뒤에 ed를 붙이고 불규칙으로 외우는데 부정문일 때는 뭘 붙인다?
음.
Didn't.
그렇죠. Didn't, did not, didn't.
Didn't. 음.
Didn't went 돼야 안 돼요. I didn't went to school yesterday.
안 돼.
안 되죠.
안 돼.
안 되죠. 어.
I didn't,
Go to school.
Go to school.
그렇죠. I didn't go to school.
음.
자, 지금 다들 <laughs> 긴장하고 있어요. 지금 수업을 받아야 되는데 다들 긴장하고 있습니다. 자, 걱, 걱정되나 봐요. 그리고 단순 현재는 그냥 동사 그대로 가는 거죠.
그쵸?
근데 she일 경우에는 go 뒤에다가 뭘 붙인다?
S.
S. 그래서 goes.
음.
얘는 불규칙이니까 goes. 기억납니까?
음.
자, 요거. 그래서 단순 현재, 과거, 미래 했습니다. 오늘 공부할 건 뭐냐면은 우리 지금 처음 공부하는 거예요.
음.
지금 하는 거. 여러분 여기서 멘붕이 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이 하는 행동에 초점이 지어지면은 동사 뒤에다 ing를 붙여요.
음.
그럼 내가 가고 있는, 가고 있으면 뭐랍니까? go가 아니라 going이 되는 거예요.
Going.
잘 기억하세요. 자, 공부하고 있어. 지금 공부하고 있으면 study가 아니라 studying.
Studying.
먹고 있으면은
Eating.
Eating.
eating이에요. 자고 있으면 sleeping.
Sleeping.
그죠? 여행하고 있으면 그죠?
Traveling.
traveling. 이 순간에 초점이 될 때는 ing였습니다. 자, 클로이 선생님. 클로이 선생님 화나면은 성격이 변하죠.
그쵸?
그럼 동사에다가 ing를 넣으면은 동사 성격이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변해요.
편해요.
얘도 변해요. 그럼 얘는 동사가 아니야. 더 이상.
음,
그래서 앞에다가 뭐가 필요하면은 동사 같지 않으면서 동사처럼 쓰이는 비동사를 넣습니다.
음,
자, 한 번 더 갈게요. 동사 뒤에 ing가 들어가면은 동사가 아니에요.
형용사.
동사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동사가 필요하다.
음, 음,
그래서 비동사를 넣는다. 요게 핵심이죠.
그쵸?
그쵸? 그러면 나 가고 있어를 하고 싶어. 나 지금 어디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하면은 I going 안 돼요.
음,
I
Am going.
am going.
going. 자, be는 앞에 있는 주어에 따라서 성격이 변합니다. 원래는 I be going이 되잖아요.
음,
그쵸?
네.
근데 이 be 앞에 주어가 있으면은 이 be가 바뀌어요. 이 변덕쟁이야.
음,
그래서 I일 때는 be가 뭘로 바뀐다?
Am.
M,
am으로 바뀌어요. You일 때는
Are.
R,
are, he일 때는
Is.
is,
is, she일 때는
Is.
is,
they일 때는 are.
R,
이거를 잘 기억해야 됩니다. 자, 요게 핵심이에요. 요거 멘붕 오더라도 뭐해? 운전해. 어, 지금 운전하고 있네? 이러면은 나 운전해, 운전해. 자, 클로이 선생님.
Driving.
driving인데 누가 운전하고 있습니까?
내가.
그러니까
I am driving.
그렇죠. I니까 am driving.
M, I am driving.
아, 이렇게 하는구나. 그렇죠.
네.
찬호 씨 해보죠. 나 지금 먹고 있어 하면은
I am eating.
그렇죠. I am eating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 쉬워요. 자, 그래가지고 우리 한번 이걸 갖고 지금 공부한 시제를 갖고 문장을 만들 건데 문장을 만들기 전에 단어 간단하게 해보죠.
네.
자, 따라해보죠. Next month.
Next month.
Next month.
클로이님, next month 뭡니까?
다음 달.
다음 달이에요. Usually
Usually.
Usually.
뜻은 보통.
보통.
클로이님 다음 거 읽어보죠.
Sleeping.
좋습니다. Sleeping 동사다?
형용사다.
형용사다. 그 저기 A라고 써있죠. 그래서 비동사가 필요하다.
음, I am sleeping.
그래서 I am sleeping. 그 다음에
Smoke.
smoke가 뭡니까, 찬호 씨?
담배 피다.
담배 피다. 그쵸? 담배 피는 사람 나 안 좋아해. 그러면은 I don't like smoking person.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Smoking person.
자, 그 다음에 belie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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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은 믿다.
믿다.
좋습니다. 믿다예요. 자, 그 다음에 trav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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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vel 뜻은 뭡니까?
여행하다.
여행하다입니다. 자, 그래서 believe에서 중요한 게 내가 어떤 누군가가 얘기를 한 거 있죠. 이, 그 이야기를 믿을 때는 believe를 쓸 수 있는데 오빠 믿지? 이런 말 쓸 수 있어요. <laughs> 그 사람을 믿을 때는 believe를 쓰면 안 돼요.
어,
뭘 쓸까요? 클로이스님.
Trust.
그죠. Trust를 씁니다.
trust.
그럼 오빠 믿지 한번 해봐요. 시작.
You trust me?
그렇죠. 이렇게 했는데 you trust me 이거 큰일 납니다. 앞에 뭘 넣는다?
<laughs> Do you?
아,
Do you trust me? 대로 시작.
do you trust me?
오빠는 영어로?
Me.
오빠는 영어로 I죠, I.
<laughs> I, I, I.
<laughs> 자, 자, 조심하세요. 자, 이게 영어는 이렇게 문, 주어를 잘 잡아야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sometimes는 쉬우니까 넘어가고 다음 단어 클로이 선생님이 읽어주세요.
Quit.
그렇죠. 그렇게 말하면 돼요. 이게 잘못하면 quick, 빨리 들어가면 됩니다.
Quit.
빨리. 그러니까 끊다, 집어치다,
음.
음.
Quit.
그만두다.
Quit.
자, 그러면 클로이 선생님이 나는 직업을 그만둘 거야.
I will quit my job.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좋습니다. 다음은
Magazine.
아, 여기가 읽으면 안 돼요. 여기가 클로이 선생님 이거 클로이 선생님 시작.
<laughs>
Magazine.
Magazine.
좋아요.
비슷합니다.
자, 뜻은 잡지.
잡지죠, 잡지.
그럼 잡지는 어떻게 합니까?
음.
잡지 보죠.
보죠.
찬호 씨 그러니까
I look, see, see magazine.
자, 큰일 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 보는 건 see 하면 그냥 보는 거예요. 꽂혀져 있는 걸 보는 거니까 열심히 눈으로 보고 머릿속에 기억해야죠.
음, 음,
그래서 동사
Watch.
watch.
watch 보단 아 watch 아니에요. watch 아니에요.
아니고.
read, read. read를 써야죠. <laughs> 자, magazine은 read를 해야죠.
아, 그쵸, 그쵸. 읽어야죠, 읽어야죠.
그렇죠?
아, 읽어야, 읽어야 돼.
매거진 읽어야죠.
잘 가야 됩니다.
음, 야, 아,
네.
우리 지금 일부러 컨셉이죠.
읽어야 돼, 읽어야 돼.
네.
자, 자 그다음에 다 다음 거 어렵습니다. 따져. lean against.
Lean against.
Lean against.
자, 우리 클로이 선생님이 한때 좋아했던 린, 소주 린 있죠? 그
아, 네.
음,
소주를 많이 마시면 옆에 기대고 싶어. 그래서 lean
음,
음,
against 하면 기대다요.
lean against.
아.
그럼 나는 너의 어깨에 기댄다. 시작.
I lean against your shoulder.
그렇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새로 시작.
음, I lean against your shoulder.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클로이 선생님.
Recycle.
뜻은?
재활용하다.
좋습니다. 어우, 위험했는데 잘했어요. 자, 다음은 garbage.
Garbage.
클로이 선생님 뜻은?
쓰레기.
자, 쓰레기입니다. 이거 사람한테 쓰도 써도 돼요.
You are garbage.
아, 어.
아, 그런 말 쓰지 마세요.
<laughs>
큰일 나요, 큰일 나. 조심해서 쓰세요. 자, 그러면은 garbage는 갖다가 보통 버리죠.
네.
갖다 버리는 거는 throw away 하면
Throw away.
Throw away.
길거리에다가 마구 버리는 거예요.
음.
Throw away.
그렇죠? 그래서 throw away garbage. 자, 다음은 의사를
See a doctor.
See a doctor.
보다. 우리나라 사람들 뭐라고 말합니까, 보통?
병원 가다.
병원 가다라고 해요.
음.
나 내일 의사로 볼 거다 이러면 어, 의사랑 데이트 있어? 이렇게 되니까 틀립니다.
음.
한국말의 영어랑. 자, 다음은 그렇죠.
Retire.
뜻은 뭘까요?
은퇴하다.
은퇴하다.
Retire.
그렇죠. 나는 내일 은퇴할 거야. I will retire 내일 tomorrow.
I will retire tomorrow.
동사니까 이렇게 써줘요. 자, 다음은 아, 발음 어려워요.
Order.
시작.
Order.
그렇죠. 새로 한번.
Order.
Order.
여러분 차이점을 느끼시겠죠? 차이점이 R 발음이 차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주문하다, 명령하다.
주문하다.
음.
음.
그래서 my father orders me to do something.
Orders me.
그러면 항상 나한테 뭐 하라고 시켜.
음.
그렇죠? I order pizza. 피자를 주문했어. 차이점이 조금 있습니다.
음.
자, 마지막은 그렇죠.
On the phone.
On the phone 뭘까요? 찬호 씨.
On the
전화기가 달라붙어 있으니까 전화기를 잡고 있는 거예요.
아, 전화한다.
어, 전화를 한다는 아니고 전화를 잡고 있는 거예요.
음. 전화 잡고 있다.
그래서 보통 하는 게 I like talking on the phone.
음.
음.
이렇게. 그래서 전화하는 걸 좋아한다. 이렇게 씁니다.
음, talking on the phone.
그렇죠? Are you on the phone 하면 뭘까요?
전화 중이니?
그렇죠. 전화 중이니 이렇게. 전화기를 이렇게 자꾸 이렇게 전화기에 붙어 있으니.
음, 전화 잡고 있니? 음,
자, 좋아요. 자, 이걸 갖고 우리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십 분이 흘렸어요. 지금 이거를 빨리 해야 돼요.
음,
자, 우리 한번 빨리 할게요. 영어 바꾸는 거. 자, 많이는 안 하고 자, 우리 사 번 할게요.
네,
사 번. 클로이 선생님, 돈 있어?
네.
Do you have money?
아, 너무 잘해가지고.
음, Yeah, no problem.
자, 찬호 씨가 해보죠. 자, 어디 가고 있어? 칠 번 어려워요. 어디 가고 있어 지금?
Where do you go?
가다. 그쵸.
Going. 아니죠. Where are you going?
그쵸.
Now.
그쵸. <laughs> 깜짝 놀랍니다, 사람들이.
<laughs>
<laughs>
자, 그래서 가고 있는 거니까 going, 이게 이렇게 가세요. Where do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이네.
Mm-hmm.
이렇게.
음,
자, 그럼 클로이 선생님, 어제 나는 기차를 탔어.
I rode train <laughs> yesterday.
그쵸. I rode a train yesterday.
음, ride, took a train.
또는 I took a train yesterday.
Train yesterday. Mm-hmm.
음,
자, 좋습니다. 자, 찬호 씨.
네.
<laughs> 제가 클로이 선생님이 찬호가 자꾸 이렇게 쳐다보니까 되게 부담스러워합니다. 자, 그녀는 지금 자고 있어? 자, 잘 잡으세요. 지금, 지금 자고 있는 거예요.
아, 오케이. Is she sleeping now?
그렇죠. Is she sleeping now?
음, 아, <laughs>
좀 부드럽게. 일단은 Is she sleep 이렇게 해도 좋아요. 네, 나중에 좀 가다 보면은 이렇게 부드럽게.
표준입니다, 여러분. 제가 표준입니다.
Is she sleeping now?
그렇죠. Is she sleeping now? 이렇게 부드럽게 가요.
음,
좋습니다. 자, 다음에 우리 쭉 넘겨서 우리 열네 번째 해볼게요. 열네 번째. 이것도 어려워요.
음,
지금 뭐 하고 있어? 자, 우리 클로이 선생님이 그냥 한 번에 가죠.
What are you doing
그렇죠. What are you doing? 지금.
what are you doing?
now?
그렇죠.
<laughs>
한번 해봐요. What are you doing now?
I am speaking English.
그렇죠. 이렇게 I am speaking.
Speaking. I am speaking, speaking English.
그렇죠. 십오 번. 자, 찬호 씨. 그녀는 어제 커피를 마시지 않았어. 그녀는 시제.
She 뭐 마시지 않았어. Didn't drink coffee yesterday.
동시. 커피 아니죠?
Coffee.
아, coffee.
그렇죠. 커피라고 합니다. 자, 우리 시제 다음 거 맞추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여러분. 좀 넘겨가지고 몇 번을 해보냐면은 우리 육 번 해볼게요. 육 번 되게 힘들어하더라고요. 항상 보면은 언제 벽에 기대나요?
No problem.
찬호 씨 할 수 있나요?
아우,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제 when 아니, 기대나요? 기대하고 있는 거죠? 아니면 기대나요?
아니죠. 언제 벽에 기대나요? 보통,
아, 오케이, 오케이.
음.
보통
When do you lean against wall?
그렇죠. Wall인데 이 벽에 딱 보이죠? 벽이. 그러니까 the wall.
At the wall.
Mm-hmm.
항상 when do you 이게 나옵니다. 어, 선생님 when are you leaning 안 돼요?
When do you
이거는 기대고 있나요예요.
기대고 있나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지금 클로이 선생님이 찬호 어깨에 기대고 있어요. 그러면 Chloe is leaning against 찬호's shoulder
음,
Mm-hmm.
이렇게 하는 건데 나는 술 취하면은 맨날 벽에다 기대.
음,
보통 하는 거죠.
음, 음.
그러면은 난 술 취하면 벽에 맨날 기대. 클로이 선생님.
I usually really lean <laughs> against the door when I Get drunk.
Get drunk. 그렇죠. When I get drunk 이렇게 하네요.
음.
When I get drunk, I usually lean against the wall. 좋아요.
음.
찬호가 요거는 못한다에 내가 한 표를 던져.
오케이, come on.
자, 열한 번째요.
열한 번째.
왜 나를 보죠?
Why are you looking at me?
그쵸.
오.
Oh my god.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한국말을 왜 나를 보고 있죠? 이게 한국말은 진행형인지 단순형인지 없어요. 우리나라 문법이.
그쵸.
잘 보세요. 왜 나를 보고 있어? 지금 쳐다보고 있다는 소리죠.
음.
Why are you looking?
음.
잘 잡으셔야 돼요, 이거.
음.
자, 십사 번 클로이 선생님 해볼게요. 나 커피 타고 있어.
I am making coffee.
그쵸. 이거 어떤 분들은 이러면 타니까 I write, I am writing coffee 하는 분인데 큰일 납니다.
음. 번, 번, 번.
그럼 엉덩이 타요. 그러면 엉덩이 뜨거워지니까 큰일 나고, 탄다는 소리 커피를 만든다는 소리죠. 이게 한국말과 영어의 차이점이 좀 있으니까 이걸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음.
그래서 I am making coffee.
음.
열다섯 번째도 어려워요. 나 통화 중이야. 자, 찬호 씨.
아, I am
얘기하고 있다. 이야기하고 있다.
talking on the phone.
전화기 위에. 이렇게 해야 됩니다.
I am talking on the phone.
I am talking on the phone. 자, 십육 번은 쉽네요. 미래니까. 자, 우리 클로이 선생님 해볼게요. 언제 음식을 주문할 거야?
When will you order the food?
그쵸.
음.
어렵지 않습니다. 십, 쉬워요.
네.
자, 그 다음에 십구 번 클로이 선생님 보죠. 프랭크 요리하고 있는데?
Frank is cooking.
그쵸. 아, 이게 이제는 여러분 이해가 가죠. 아, 이게 왜 프랭크 is cooking인지.
오케이.
음.
No problem.
Cooking은 동사예요?
아니죠.
아니니까 뭐가 필요하다?
비동사.
Is.
비동사가 필요하다.
음.
음.
그래서 요게 핵심입니다. 우리 오늘 공부한 게 when will you냐, are you driving이냐, do you usually drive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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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d you drive yesterday냐, 이 시제를 정말 잘 잡아요.
음. 음.
껌이죠 이제.
껌이죠.
자, 찬호 씨 한번 해보죠.
이해됐습니다. 오케이, no problem.
후식으로 보통 뭘 먹어요? 뭐, 무엇을 보통 먹어요?
What
잘 잡아야 돼요. 시제.
do you usually eat for 후식이니까는 어
For 후식.
Dessert.
<laughs>
Dessert.
애부터 뭐라고 할 뻔했습니다. <laughs>
자, after, after meal 이렇게 하면 안 돼요. Dessert예요.
아, 디저트.
자, 이렇게 또 틀려집니다. 또 어려워요. 그러니까 한국말을 영어로 바꿀 때 이 순발력이 되게 중요해요.
음, 음,
그렇죠? 우리 클로이 선생님 너무 잘해가지고 십칠 번만 한 번 더 해보고 끝내겠습니다. 나한테 저녁 해줄 거야?
Will you cook dinner for me?
그렇죠. Will you cook? 이거 잘 안 나오죠, 한 번에.
Will you? 음, will you?
Will you가 잘 안 나와요.
음, 음,
Did냐? 이거 잘 안 나옵니다, 처음에. 여러분 안 나와도 좋으니까 그냥 일단은 시간을 갖고 시간 될 때 이거를 녹음해서 보내주세요. 뒤에 question and answer time 있는데 이 부분을 시간 될 때 연습을 많이 그냥 보내지 마세요. 어떤 분들은 보내라면은 오 분 걸리시는 분들이 있어.
그냥 하는 거야. Oh, will you? Oh, do you? 그러면 저희가 검사하기 정말 힘듭니다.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최대한 빠르게 될 때쯤 할 때 녹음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카카오톡으로 다 확인까지 해드리니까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 문장 만들기, 시제, 단순 현재, 현재 진행, 과거, 미래까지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